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컨텐츠가 아닌 그냥 심심해가지고 올린 영상인데요. 몇 해 동안, 한 일주일인가? 그때 동안 영상을 올리지 않았죠. 일단은 저희 집에 키우는 애완동물이 두 마리가 있어요. 한 마리는 강아지고 한 마리는 고양이인데요. 둘이 많이 싸우지만 소개시켜드릴게요. 고양이 이름은 하루고요. 여기, 여기에서 자고 있는데 네, 귀엽죠? 다음에 강아지는 사랑인데요. 저의 친구들은 대부분 알고 있고요. 사랑이를 한번 보시도록 하죠. 간다! 슈슈! 사랑이가, 저희 집 사랑이는 피부병에 걸렸긴 한데 귀엽죠? 조금 더럽기도 해도 사람에 의해 키워, 키워지는 것 때문에 더러워진다고 하네요. 좋은 냄새 맡았나봐요. 아이고. 일단은 할 수 있는 건 엎드려 아니면 안 자고요. 간식, 간식이나 이런 거 없으면 안 해요, 절대. 여기, 여기 채팅으로 뜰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에 뜨면 제가 편집해가지고 올릴게요, 여기. 여기. 일단은 하루를 보러 가시죠. 하루! 여기 하루가 있고요. 하루는, 하루는 고양이인데요. 칠십만 원짜리 고양이인데요. 러시안 블루고요. 되게 여기, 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 허리 쪽, 허리 배 쪽을 만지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만히 딱 있으면 얘가 와가지고 자기 얼굴을 막 비비적거리거든요. 일단은 얘와 얘는 천사 악마사입니다. 되게 싫어해요. 귀여워. 그래도 둘 다 귀엽잖아요. 얘는 웃는상이에요. 하루! 하루를 보면 여기 되게 웃고 있죠? 응. 일단은 사랑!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핥, 핥아요. 내 코는 쪼기가 있죠. 공둥이 실룩거리면서. 일단은 어, 이 애들은 애들의 정보는 맨